지금 그냥 아무 조치도 없이 그냥 기다리고 있다고 그러거든요. 이거 정말 조롱하는 거예요.
내가 봐도 웃겨.
예? 왜 이렇게 야당에 대한 태도가 뭐 야당은 지져라, 우리는 여당과 폭주하겠다, 그거 아니에요?
이번 국정감사에서 국민들이 공분하고 또 국회의원들이 분노한 이유는 그 김건희 여사의 표절 논문에 대해서 대다수의 국민들은 표절이라고 다 생각을 하는데 국민대랑 정부만 그것을 부인하니까 이게 상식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제 분노가 표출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국정감사 때 이 논란을 종지부 찍기 위해서 저희가 많이 준비해서 국정감사에 임했는데 모든 증인들이 나와서 국정감사를 회피했던 국민대학교, 숙명여대학교 총장들이 국민들께 송구스러움에 대한 표현을 하지도 않고
미안하지 않습니까?
미안하지 않습니다.
계속 자신들의 회피성 해외 출장에 대해서 정당성을 주장하니까 사실 국민들도 얼마나 화가 났겠습니까? 저 역시도 화가 나서 조금 오버했던 면도 좀 있다고 보지만 저의 분노는 곧 국민의 분노였고 국민의 분노를 제가 표현했다라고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부분은 제가 종감 때 정부 측에다가도 잘 설명을 드렸죠.
정말 그 아까 국민대 숙명여대 총장이 나와서 정말 국민께 사과 한마디 안 하는 그런 모습을 보고 제가 너무나 분노스럽더라고요. 저의 분노는 저 개인의 분노가 아니라 국민의 분노를 제가 사실 전달한 것이라고 봐주시면 고맙겠어요.
야당 의원들은 김영호 의원님 소리 안 질렀으면 좋겠다 <laughs> 이런 얘기를 하고요. 뭐 여당 의원들은 이제 그런 게 좀 불편해 하시는 것 같고, 야당 의원들은 뭐 야당 간사로서 잘 중심 잡고 한다라는 평가를 받는 것 같아요. 네, 저는 당연히 국민과 주민들에게는 한없이 네, 좀 착한 사람이 되고 싶고 좀 정의로운 사람이 되고 싶고 잘 웃는 사람이 되고 싶은데 하여튼 잘못된 권력에 대해서만큼은 굉장히 엄격한 사람이 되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특히 야당 간사니까 그래도 좀 매서운 모습도 좀 보여주고 여당이나 정부가 야당을 우습게 볼 수 없을 정도로 좀 엄격한 네, 그런 의원의 권위 정도는 지키고 싶다 이런 생각이 있죠. 네. 누구한테? 아, 이 총장들한테? 그러니까 국민대학교 총장이나 숙명여대학교 총장에게 저는 뭐 일면식도 없는 분들이에요, 사실. 그러니까 감정은 전혀 없죠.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 가지 보도가 있었잖아요. 다들 그 보도의 내용은 회피성 외국 출장이었다. 전혀 준비 안 된 급조된 출장이었다는 것이 여러 방송에서 다 공개가 됐고요. 국민들의 분노도 어마어마했거든요. 그렇다면 국민들이 바라보는 국정감사에 뒤늦게 참석을 했으면 단 한마디라도 국민 여러분들께 죄송함을 표시했어야 되는데 그렇게 안 하고 오히려 국민 앞에서 당당한 모습으로 나오니까 저는 도저히 참을 수가 없었죠. 그래서 제가 좀 화를 좀 심하게 낸 거죠. 네. 가장 국민께 죄송하고 송구스러운 부분은 여당에서 야당으로 우리가 바뀌었다는 점이고요. 이제 야당 의원이 됐기 때문에 정말 그 윤석열 정부의 잘못된 독선 독주에 대해서는 강력한 야당 국회의원으로서 우리가 분명히 견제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또 서울시당위원장에 제가 당선이 돼서 지금은 시당위원장으로서 서울시의회와 25개 구의회에 우리 당 소속의 의원들이 각자 맡은 분야에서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독려하고 함께 연대해서 우리가 작은 지자체에서부터 국회까지 모든 것을 연대해서 잘 싸우는 야당, 든든한 야당 만드는데 시당위원장으로서의 역할을 다 하도록 하겠습니다.